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 선고 이공일팔 다 이칠육 이일팔 판결. 사건명 손해배상 기. 일. 부동산 처분 금지 가처분 등기의 효력 및 처분 행위가 가처분에 저축되는 것인지 판단하는 기준. 등기의 선후관계. 부동산에 관하여 처분 금지 가처분의 등기가 된 후에 가처분 채권자가 본안 소송에서 승소 판결을 받아 확정되면 그 피보전 권리의 범위 내에서 가처분 위반 행위의 효력을 부정할 수 있고, 이때 그 처분 행위가 가처분에 저촉되는 것인지의 여부는 그 처분 행위에 따른 등기와 가처분 등기의 선후에 의하여 정해진다. 이. 저당권 설정 등기 청구권을 보전하기 위한 처분 금지 가처분의 등기가 되어 있는 부동산에 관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나 처분 제한의 등기 등이 이루어지고 그 뒤 가처분 채권자가 본안 소송의 승소 확정으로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하는 경우 위 소유권 이전 등기나 처분 제한의 등기 등이 말소되는지 여부, 소극 및 가처분 등기 후에 등기된 권리의 취득이나 처분의 제한으로 가처분 채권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이러한 법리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청구 채권을 보전하기 위한 처분금지 가처분의 등기가 마쳐진 부동산에 관하여 피보전 권리 실현을 위한 가등기와 그에 의한 소유권 이전의 본 등기가 마쳐진 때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지 여부. 적극. 저당권 설정 등기 청구권을 보전하기 위한 처분금지 가처분의 등기가 이미 되어 있는 부동산에 관하여 그 후 소유권 이전 등기나 처분 제한의 등기 등이 이루어지고 그 뒤 가처분 채권자가 본안 소송의 승소 확정으로 그 피보전 권리 실현을 위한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하는 경우에 가처분 등기 후에 이루어진 위와 같은 소유권 이전 등기나 처분 제한의 등기 등 자체가 가처분 채권자의 권리 취득에 장애가 되는 것은 아니어서 그 등기가 말소되지는 않지만 가처분 채권자의 권리 취득과 저축되는 범위에서는 가처분 등기 후에 등기된 권리의 취득이나 처분의 제한으로 가처분 채권자에게 대항할 수 없게 된다. 이러한 법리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청구 채권을 보전하기 위한 처분금지 가처분의 등기가 마쳐진 부동산에 관하여 그 피보전 권리 실현을 위한 가등기와 그에 의한 소유권 이전의 본 등기가 마쳐진 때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되어야 한다.